저희 별빛하늘 이동주택이 제육십사 회 엠비씨 건축박람회에 참가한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칠일 목요일부터 팔월 이십일인 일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. 관람시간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. 관람 장소는 전시홀 삼, 전시홀 사, 전시홀 오 번을 사용하게 됩니다. 가격은 입장료 현장 구매 시에는 일반인은 만 원에, 그리고 홈페이지 사전 등록 시에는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과연 이번 박람회에는 어떤 모델들이 출품될까요? 지금 가장 각광받는 제품들인 소형주택 클래식 이십일 평, 모던 십팔 평, 스마트 십구 평과 별빛 A형 농막입니다. 새롭게 준비된 소형주택 신형 모델도 여러분께 선보일 예정입니다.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사이즈의 신형 모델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꼭 방문해 보셔서 별빛하늘 이동주택의 다양한 제품들을 실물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